어제 예고한 대로 스트라이다 뭐 엑스엑스엘 여기 보니까 사이즈가 대충 감이 오시죠? 대충 제가 지금 쓰는 게 하얀색이에요. 하얀색 크기인데 어, 아 자꾸 마우스가 떨어져. 어, 제가 왜냐면 사백 디피아이라. 어, 성능은 똑같습니다. 다른 거는 다 똑같아요. 다만 길다. 사실 좀 고민했거든요. 퀵으로 갈지 퀵 헤비로 갈지. 근데 이게 범용성이, 그러니까 패브릭이랑 좀 당연히 다르죠. 그래서 좀 아쉬울 때도 있어. 근데 범용성이 너무 좋고 관리가 너무 편해요. 에이씨, 한번 죽지 뭐. 어? 한번 죽고 관리 편하면 되잖아. 어? 우와. <laughs> 쓰던 거 거의 두 배가 넘는, 좀 넘는. 그리고 잡자마자 느껴지는 게 약간 부드러워. 그러니까 어, 얘보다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 나요. 그리고 표면도 뭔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들긴 드는데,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의도가 들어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 작은 거는 이렇게 막 여러 번 굴려서 말 필요가 없잖아요. 근데 얘는 장패드다 보니까 좀 더 많이 말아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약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든 것 같아. 이 키보드를 이렇게 하고, 여기에 지금 장패드가 하나 있어요. 제가 투컴을 쓰니까. 네, 그쪽으로 넘어갔어. <laughs> 키보드 삼 번까지 갔어. 숫자 키 삼 번까지 넘어갔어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와, 진짜 넓다. 마음에 든다. 이러면은 마우스가 떨어질 일이 거의 없죠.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거 말고는, 밑으로나 위로 떨어지는 거 말고는 좌우로는 마우스가 떨어질 일이 거의 없겠죠. 압도적인 사이즈입니다, 진짜. 근데 키보드 자체도 저는 지금 육십 키짜리라서 좀 작긴 합니다. 근데 어쨌든 키보드가 작고 마우스 패드가 넓어졌으니까 <laughs> 끝이 지금 <laughs> 오른쪽 끝이 잘 안 보이는데 그만큼 공간이 존나게 확보가 됐다. 일단 이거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오, 벽을 옮겼더니 구십구 퍼센트 바로 찍네. 전원이 문제였나 진짜. 와, 이거 뭐지?
사십오 발이라 그나마 좀 네 마리나 잡았네. 아, 탄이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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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잡을 줄 알았지, 네가. 안 되지. 미안, 미안. 아이씨. 열 발? 아씨, 뭐야? 유에이비? 좆됐네요. 제 위치 알죠? 뭐야, 다 어딨어? 응? 다 어딨어? <clears throat> 와, 다 숨었구나. 헬기 때문에. 아이씨, 어디 있는 거야? 와, 정적 끝났어.
아. 아씨. 아씨, 놀래라. 이십, 이십일. 와, 호버젯이 있어? 좆됐네. 뒤에서 오네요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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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오빠.
아직 있어요, 호버제. 일 분밖에 안 남았어. 두 킬 해야 돼. 와? 와! 이게 왜야? 아니, 나한테 스모크를 던져가지고 그거 잠깐 생각하느라. 아, 진짜 씨. 오케이. 일단 음, 엄청 크다는 거. 아까 얘기했듯이 일반 스트라이다의 거의 두 배가 넘어요, 길이가. 길이가 두 배하고 한 이, 삼 센티미터가 더 남거든요. 그리고 깊이는, 높이는 뭐 조금 차이 나네, 조금. 조금, 조금. 여기 보시면은 조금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한 거의 되나? 한 오 밀리미터? 오, 아, 일 센티미터 되겠다. 일 센티미터. 딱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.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조금 더 부드러워. 조금 더 부드러운데 일단 넓고, 그래서 확실히, 확실히 좌우, 어? 좌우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. 좌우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, 모르겠어요. 사람에 따라서 위아래가 조금 부족할 수 있나? 근데 거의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봐요. 진짜 만족스럽습니다. 약간 뭔가 부드러운 느낌은 나지만 표면은 거의 비슷해요. 근데 표면도 왠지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느낌적인 느낌? 그래서 다만 제가 좀 패브릭에 약간 더 브레이킹이 되는 그런 패드를 고민하고 있었는데, 하, 관리의 용이성. 관리의 용이성은 스트라이더를 따라갈 패드가 없다. 그 적당히. 진짜 하이브리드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막 미끄럽지도 않아요. 물론, 물론 이 피트의 상태에 따라서 궁합이 또 있긴 하겠죠.